지금 세일 중입니다. 비싸게 구매하지 마세요. 가성비 매니아가 알려드릴게요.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. 가성비는 제가 책임져 드릴게요. 최대 할인율은 물론 가성비와 가심비를 해결해드려요. 놓치면 후회할 거예요. 이 기회를 잡고 싶으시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오 위입니다. 어린이 문학 십일월 십삼일 위 불꽃 청년 전태일의 꿈, 풀빛을 만나보세요. 전태일 열사의 꿈을 담은 따뜻한 이야기. 지금 십 퍼센트 할인된 만 천칠백 원에 만나보세요. 아이들의 마음을 키워줄 멋진 책을 놓치지 마세요. 사 위입니다. 최광진 저자의 스피드 미니카 종이접기로 즐거운 학습을 시작하세요. 십 퍼센트 할인가로 특별한 가격에 만나보세요. 아이들의 창의력과 성취감을 높여줄 멋진 놀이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놓지마 과학 육에서 십 권 세트. 드디어 만날 기회. 재밌는 과학 만화로 구성된 오 권 세트를 사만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. 아이들의 과학적 호기심을 자극하고 즐거운 학습 경험을 선물합니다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숲속 재봉사의 따스한 이야기를 담은 그림책, 숲속 재봉사의 옷장을 만나보세요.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아름다운 그림과 감동적인 스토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바른 글씨 습관을 들이고 싶다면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삼십 일 만에 일 학년 바른 글씨를 완성하세요. 김은정 선생님의 노하우로 하루 사 쪽씩.